동살풀이 넷째 마루 악보상으로 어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이제 즉흥 연주예요. 그래서 어, 실제로는 이렇게 가락을 막 쌓아가는 그 부분인데 정해져 있지 않아요. 정해져 있지 않은데 이제 예시를 몇 가지를 지금 들어놨습니다. 자, 제일 기본적인 가락이 약간 휘모리 같은 느낌 나요. 그죠? 따쿵 따쿵 따쿵. 그 다음에 더궁 따떠 궁 따쿵을 칠 거예요. 더궁 따떠 궁 따쿵인데 어려우면 더궁 따따 쿵 따쿵 내지 더궁 따궁을 쳐도 아무런 문제가 없겠습니다. 기본적인 가락이 쿵 따쿵 따쿵 더궁 따떠, 예, 따쿵 쿵 따쿵 따쿵 저궁 따떠 궁 따쿵이 될 겁니다. 요거를 네 번, 그죠? 따쿵 쿵 따쿵 따쿵 저궁 따떠 궁 따쿵 따쿵 쿵 따쿵 따쿵 저궁 따떠 궁 따쿵 따쿵 쿵 따쿵 따쿵 저궁 따떠 따쿵 쿵 따쿵 따쿵 저궁 따떠 궁 따쿵 이렇게 치고 있다가 음, 지금 악보상으로는 이제 조별로 돌아간다고 되어 있는데요. 어, 일 조만 원래는 해도 괜찮아요. 일 조가 가락을 쭉 쌓아가고 있고 앞으로 할 가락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. 어, 나머지 사람들이 예, 이렇게 받쳐주고 있으면 일 조가만 강조했다가 못 쳤다가 막 이렇게 쌓아 올라가셔도 되고요. 우리는 이제 조금 연습하기 위해서 다 같이 가는 걸로 해놨어요. 그래서 아까 그거를 기본적으로 따쿵 쿵 따쿵 따쿵 저궁 따쿵을 네 번 하고 나면 일 조가 한번 강하게 칠 거예요. 따쿵 쿵 따쿵을 강하게 치면 그 다음에 저궁 따쩌는 원래 치고 있어서 같아지겠죠. 일 조, 일 조 가락이 따쿵 쿵 따쿵 저궁 따쩌 궁 따쿵, 이건 원래 아는 가락이니까. 이 조 가락은 더구궁 따쿵 따쿵 저궁 따쩌 궁 따쿵 더구궁 따궁 따쿵 더구궁 따궁 따쿵 저궁 따쩌. 예, 삼 조 가락은 덩더구 궁 따쿵이네요. 덩더구 쿵 저궁 따쩌 덩더구 궁 따쿵 저궁 따쩌. 사조는 더궁 따구 궁 따쿵으로 되어 있네요. 더궁 따구 쿵 저궁 따쩌. 예, 저궁 따구 쿵 저궁 따쩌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일 조가 그 지금 휘모리 두 개 길이죠. 동살풀이니까 앞에 쪽만 세게 친 거예요. 그럼 소리가 한 번씩 조별로 돌아갔다가 예, 돌아오는 겁니다. 뭐 연속하면 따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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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궁 따쩌 궁 따쿵 저궁 따쿵 따쿵 저궁 따쩌 궁 따쿵 저궁따쿵 저궁따 저궁따 쿵 저궁따쿵 저궁따 저 어, 조별로 이렇게 돌아왔다는 얘기입니다. 자기 조가 아닐 때는 따쿠궁따 궁따쿵 저궁따 저 아까 치던 거를 계속 계속 치고 있으면 되고요. 요까지 하시면 <clears throat> 또 일, 삼 조가 한 편이 되고 이, 사 조가 한 편이 돼서 어, 이제 요렇게 칠 거죠. 어, 저궁따 저궁따쿵 따쿠 궁따 궁따 기본 가락을 일, 삼 조가 거꾸로 치는 거예요. 저궁따 쿵을 세게 치고 따쿠 궁따 궁따 쿵은 좀 일반적으로 치고 이렇게 저궁따 저궁따 쿵 따쿠 궁따 궁따 쿵 이렇게 치게 될 거고요. 이, 사 조는 원래대로인데 에, 뒷부분을 강조. 따궁 궁따 궁따 쿵 저궁따 저궁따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에, 따쿠 궁따 궁따 쿵 저궁따 저 기본 가락을 치고 있었지만 어, 뒷부분을 강조합니다. 결국에는 들리기를 어떻게 들리냐면 일, 삼 조가 더 궁따 떠 궁따 쿵 하면 이, 사 조가 더 궁따 떠 궁따 쿵 이래 서로 받는 듯하게 들립니다. 아, 요거를 이렇게 하게 어, 저궁따 떠 궁따 쿵 일, 삼 조가 치면 이, 사 조가 또 저궁따 떠 이렇게 들리겠죠. 어, 네 번, 네 번 합니다. 더 궁따 떠 궁따 쿵 저궁따 떠, 아, 더 궁따 떠 궁따 쿵 네 번 들리게, 그죠? 그 일 조, 일, 삼 조 기준으로 하면요. 더궁따 떠 궁따 쿵 따쿠 궁따 궁따 더궁따 떠 궁따 쿵 따쿠 궁따 궁따 쿵 저궁따 떠 궁따 쿵 따쿠 궁따 궁따 쿵 저궁따 궁따 쿵 따쿠 요거를 네 번 한다는 얘기입니다. 맞죠? 그러면 동시에 연주됐어요. 그러고 나서는 다 같이, 예, 전부 다 똑같이 그 쿵을 연주할 겁니다. 저궁따 저궁따 쿵 저궁따 저궁따 쿵. 음. 그죠? 어, 동살풀이 길이로 보면 두 장단이고요. 어, 그냥 더궁따 떠 쿵따 쿵 입장에서는 네 번입니다. 맞죠? 더궁따 떠 쿵따 쿵 저궁따 떠 쿵따 쿵 저궁따 떠 쿵따 쿵 저궁따 떠 쿵따 쿵 되겠죠? 그 다음에 약간 변형을 줘요. 저궁따 떠 쿵 하고요. 저궁따 떠 쿵 저궁따 떠 쿵따 앞부분에 같은 것만 치고 있다가 저궁따 떠 쿵 저궁따 떠 쿵따 저궁따 떠 쿵 저궁따 떠 이렇게 두 번요. 더궁따 떠궁땅 더궁따 떠궁따 쿵 더궁따 떠궁땅 더궁따 떠궁따 쿵. 그럼 요거 저궁따 떠궁정 저궁따 떠궁땅 요렇게 하고 저궁따 아 저궁따 떠궁땅 또 연속으로 저궁따 떠궁땅 저궁따 떠궁땅 저궁따따 궁땅 저궁따따 궁따 이렇게 쌓아나가는 거죠. 이렇게 저궁따따 궁땅 저궁따따 궁따 궁 저궁따따 궁땅 저궁따따 궁따 궁 저궁따따 궁땅 저궁따따 궁땅 저궁따따 궁땅 저궁따따 궁따 궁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그 다음에 요거 더더더더 궁따 궁이 될 거예요. 더더더더 궁따 더더더더 궁따 궁 더더더더 붕 더더더더 궁따 궁 더더더더. 역시 예, 짧게 보면 네 개 올라갔습니다. 더더더더 궁따 궁 궁따 궁 더더더더 궁따 궁. 자, 그 다음에 더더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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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올라가고요. 마지막에는 낮게 깔아서 여기 좀 치기가 어려워요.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 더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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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예, 하여튼 실제는 엄청 빨라요, 그죠? 재밌게 하려면 하여튼 요런 형태로 어, 하시면 되고요. 요렇게 다 끝나고 나면은 바로 그 동살풀이 기본 형태인데 그 처음과 일 번과 이 번이 바뀐 형태. 그래서 더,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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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 끼끼가 아니고 더구덩, 덩, 덩, 더구덩, 끼끼, 더앙, 더앙, 끼끼, 더앙, 디다, 따, 둥, 따고, 둥, 따, 다, 더앙, 디다, 따, 따고, 둥, 따. 요거는 뭐 앞에 거는 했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좀 쉽죠, 그죠? 예. 일, 이 분만 바꿔주는 거야. 저구덩, 저구덩, 정덩, 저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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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다, 따, 둥, 따고, 둥, 따, 저. 어, 이런 형태로 어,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게 실제로는 여러 명이 연주를 해봐야 어, 조금 더 소리가 막 쌓아가는 듯하게 재미가 있습니다. 재미가 있는데 예, 혼자 하니까 어, 그렇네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안전반 설장구를 <laughs> 연주해 본 지가 한 백만 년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. 그래서 보고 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어, 한번 쭉 한 번만 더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. 까부금 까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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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부금 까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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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부금 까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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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붕.
엉덩 저항야따 붕따 붕 이런 형태로 하시면 됩니다. 중간에 실수하더라도 너그럽게 잘 친 것처럼 봐주세요. 자, 그리고 다섯째 마루는 다시